I've been trying to find my way back home. I've been trying to find my way back home. And Lord, just give me a sign, 'cause I've been fighting with my soul. I know I'll get better. I know I'll get better. Just give me some time.
안녕하세요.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 더 뉴 아반떼 갖고 나왔습니다. 0.6의 VGT 스마트 등급이고요. 미세누유 전혀 없지만 보조석 앞뒤 도어하고요, 스탬프 교환했습니다. 그러니까 유사고 스탬프 때문에 고객님이 우회전하다가 턱에서 긁히셨대요. 그래서 교환해서 스탬프는 유사고에 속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최초 등록이 14년 5월에 은색 바디를 지니고 있는 관리가 상당히 편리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이 차량 판매가액 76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아반떼 그동안 궁금하셨던 분들, 관심 있으셨던 분들 이 차량 꼼꼼히 세밀하게 저와 함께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아반떼 리프트 올렸습니다. 한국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보조석 쪽 앞쪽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보고 가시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60에서 70 보세요. 보조석 쪽 뒤쪽입니다. 보조석 쪽 뒤쪽은 40에서 50 동일하게 한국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가시죠. 운전석 쪽 뒤쪽 동일하게 한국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동일하게 40에서 50 보세요. 반대편과 동일합니다. 운전석 쪽 앞부분이죠. 타이어 트레드 50에서 60 보세요. 하부로 같이 들어가시죠. 운전석 쪽 뒤쪽입니다. 코일 스프링 쪽, 쇼바 쪽 누유 없이 부식 없이 깔끔하다. 반대편 가시죠. 코일 스프링, 쇼바 쪽 아주 깔끔하고 이 머플러 쪽도 깔끔하다. undercoating이 살짝 되어 있네요. 쭉 따라오세요.
미션 쪽 누유 없이 깔끔, 엔진오일 쪽 누유 없이 깔끔, 보조석 쪽 등속 조인트 구리스 배어나오거나 이런 거 없이 누유 없이 깔끔하다. 약간의 부식은 있는데 저게 부식인지 먼지인지는 제가 확인이 어려워요. 근데 깔끔하다. 누유 없이 깔끔하다. 등속 조인트 짱짱하고요. lower arm도 깔끔합니다. 운전석 쪽입니다. Lower arm 깔끔하고요. 반대편과 동일하죠. 등속 조인트 누유나 이런 흔적 없다. 아주 깔끔하다. 와우. 하부 또한 상당히 깔끔하다라는 걸 어필해드리고 싶고요. 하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뉴 아반떼 VGT 스마트 등급의 .6 엔진룸 쭉 보시겠습니다. 벨트 부분부터 시작해서 누유 있나 없나, 배터리 전량 로켓 배터리 장착되어 있고 녹색으로 나이스. 브레이크 오일 유량 컬러 max를 넘어서 채워져 있습니다. 컬러 또한 좋고요. 냉각수 부분 풀 라인까지 채워져 있는 거 확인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엔진오일 컬러 까맙니다. 저희가 엔진오일 교체해서 출고해 드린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엔진룸 영상 크게 특출난 부분 없고요. 벨트 부분이나 뭐 전체적으로 쭉 좋다라는 거, 우수하다라는 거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엔진룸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뉴 아반떼 후방 도장 상태나 썬팅지 울거나 하는 부분 없이 도장 상태 완전 나이스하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후방 감지 센서 하나, 둘, 셋, 넷, 4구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반떼 차량 같은 경우는 인기가 많은 차량이기 때문에 일단 사용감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염 부분이나 이런 거. 공간도는 아반떼 차량 뭐 제가 상체가 길어요. 하체보다. <laughs> 쇼다리죠, 한마디로. 근데 제가 이 정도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보다 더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보다 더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정도의 공간도를 자랑하고 있다. 그리고 트렁크 부분에 어떤 오염 부분이나 뭐 까지거나 한 부분도 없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단 부위 추가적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는 이 정도, 뭐 특출나게 오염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세요. 이 부분 참고하세요. 이런 부분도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그거 참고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트렁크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어 쪽 컨디션부터 볼 건데요. 신차죠. 진짜 깨끗하죠. 이거 뭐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거는 오토 사이드 미러, 이거 뭐 오토식 윈도우는 운전석 쪽에만 된다라는 거 보시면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핸들 열선은 이쪽에 있는 거 그리고 오토 스탑 버튼도 이쪽에 있고 미끄럼 방지 이쪽에 있고, 시트는 수동입니다. 그리고 시트 사용감도 전혀 없습니다. 타고 내릴 때 이쪽에 생활 주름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없고 에어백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탑승해서 세부적인 옵션사항 컨디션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아반떼 0.6의 스마트 등급 일단 RPM 오르고 내리고 확인하겠습니다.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내려온다. 부드럽게 올라갔다 내려온다. 나이스. 핸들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핸들 리모컨 해짐 까짐, 버튼 해짐 까짐 없고요. 단출하게 있는 거 전화 받고 끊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대시보드 쪽 사용감 스티커 자국 없고요. 저쪽에 아파트 주차권을 꽂아 놓으신 것 같아요. 저쪽 부분에. 그것만 유리 쪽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센터 fascia 쭉 내려오다 보면 버튼 해짐 까임 없이 아주 깔끔하다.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열선 시트 운전석, 보조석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AUX 단자, USB 단자 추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있고요. 닫으면 깔끔하게. 그리고 미션 튀는 거 보겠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있죠. 후방 카메라는 없습니다. R, N, D, N, R, P. Nice. <laughs> 컵 홀더 부분 아주 깔끔하고요. 콘솔 박스도 상당히 사용감이 없이 깔끔하다. 2열 시트도 거의 신차입니다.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주름 또한 없네요. 바닥 또한 아주 상당히 깔끔하다. 이거 소유자 변경이 두 번 있었어요. 소유자 변경이 두 번 있었고 이 마지막 <laughs> 차주분께서 우회전하다가 보조석 스탬프 쪽을, 아쉽죠. <laughs> 어쩔 수 없죠. 큰 사고가 아닌 걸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실내 컨디션 또한 냄새, 스멜 완전 나이스하다. 실내 컨디션 우수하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2014년 5월 최초 등록일입니다. 54,000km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조석 도어 쪽 앞 뒤쪽 단순 교환 있고요. 보조석 스탬프 쪽 교환 있습니다. 단순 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미세누유는 저희 우리 아까 하부 같이 보셨죠? 누유 없고요. 오늘 판매가에 760만 원에 대표님이 판매하신다라고 하니까요. 더 뉴 아반떼 관심 있으셨던 분들 이 차량 잘 기억해 두시길 부탁드리고요. 시운전 같이 한번 가보시죠. 더 뉴 아반떼 시운전 가보겠습니다.
Go!
Go! 54,000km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 밟아볼까요?
조용하죠?
네.
이거 녹음기를 하루에다 달까? <laughs> 마이크를?
그럴까요?
Alignment 상태 good. 코너링 보겠습니다.
어, 뭐지? 이 알 수 없는 길은?
<laughs> 코너링 또한 good.
왜 갑자기 다르게 가시죠?
지겹잖아. <laughs> 이거는 시운전 굳이 안 해도 된다라고 저는 이거 짧은 거리지만 잠깐 운전해 봤는데요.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꼭 오셔서 아니면 집 앞 배송 받아보시고 시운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마음에 안 드시면 3일 안에 언제든지 반품 된다라고 저희가 그런 제도가 있잖아요. 교환 반품 가능하시다라고 꼭 지켜드립니다. 의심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내건 엔진 미션 2개월에서 4,000km까지 보증기간 있고 3일 안에 언제든지 반품 교환 가능하시고 전국 어디든 집 앞까지 배송 가능하다라는 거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운전하는 데 있어서 제가 스탬프 교환해서 이거를 좀 더 예민하고 세밀하게 이 소음을 좀 더, 물론 제가 차량 컨디션을 소개해 드리는 사람이긴 하지만 항상 차량마다 좀 더 제가 이 차량에서 어떤 소음이 나나, 소음이 난다라면 어느 부위에서 나는지 항상 시운전을 하면서 제가 느끼거든요.
네.
이 차량 하부에서 어떠한 잡소리도 없고요. RPM 치고 올라갈 때 딱딱 튀기는 것도 없고요. 컨디션 상당히 좋다라는 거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 주시고요.
음. 궁금한 거 있는데 미추홀모터스 3일 반품 맨날 얘기하잖아요. 근데 어떤 고객님들은 3일 반품이 된다고 해도 갑자기 아, 저 이거 마음에 안 드니까 안 살게요 하면 쿨하게 보내주시나요? 미추홀은?
그럼 쿨하게 보내드려야지. 그럼 어떻게 해요?
<laughs> 눈치 보는 사람들도 있을까 봐.
라고요?
마음에 안 든다고 했는데 왜 저러지 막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저희 대표님이요?
네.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laughs> 바지 끄랭이라도 좀 잡고 좀 오신 고객은 마음에 안 드신다 하면 좀 잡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해보세요 했으면 좋겠어요, 제발. 그리고 고객님들이 바지 끄랭이 붙잡는다고 잊질 않으세요. <laughs> 마음에 안 드시면 차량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단지에 저희 상사에 방문해 주시면 더 전 항상 좋죠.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왜냐? 오셔서 내가 이 차를 운행하는 데 있어서 내 신체 구조와 이 차량이 내가 운전 습관이나 이런 게 다 틀리시잖아요, 고객님들마다. 이게 적합화 됐는지 편리한지 시운전도 해보시고, 이게 한두 푼 하는 차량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내 안전성과 직결된 게 자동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꼭 시운전 해보시고, 그리고 저희도 그래요. 고객님들이 만약에 별로다 싶은데 차량을 판매하면 저희도 솔직히 싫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도 저희 유튜브로 사가신 고객님들한테 저 좋은 차량 받았어요. 뭐 저희를 믿고 탑승을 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지만 뭐 현대면 블루핸즈 공식 업체 방문하셔서 다 점검을 받아 보십니다. 이 차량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은 또 전화가 왔었어요. 뭐 저 차량 잘 샀다고 블루핸즈에서, 현대 블루핸즈에서 그랬다라고. 그런 말 들을 때 저는 너무 성취감이라고 그래야 될까? 기분이 너무 좋죠. 일단 내가 이 차량을 고객님한테 판매해서 고객님이 컨디션 만족하시고 내가 이 차량 미추홀모터스랑 거래를 해서 내 선택이 틀리지 않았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저희는 그게 너무나 감사하죠. 일단 인간관계는 신뢰와 믿음, 그리고 게다가 중고차는 더더욱 그렇잖아요. 신차도 그래요. 저도 신차를 뽑았다가 뭐 차종을 말씀 안 드리겠는데 신차도 문제는 발생합니다. 왜냐? 같은 차종인데 예를 들어 만약에 신차로 거의 뭐 신차는 문제가 저 단일도 없을 거라고 생각들을 하세요. 근데 거의 없긴 하죠. 신차가 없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운이 나빴죠. 신차로 뺐는데 5,000km인가 10,000km 주행했을 때 이게 가만히 브레이크 밟고 있는데 가만히 정말 정말 내가 지금 말을 타고 있나 라는 느낌이 들어서 공식 업체를 들어갔습니다. 제가 신차로 뽑아갖고 공식 업체로 카센터 들어간 게 6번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운이 없었던 거죠. 공장에서 제조하는 과정에서 뭔가, 근데 인정을 안 하죠. 나는 운전하는데 가만히 있는데도 이게 막 흔들리니까 이게 도대체 뭔가요? 뭐 때문에 문제인가? 엔진과 미션의 가운데 부분에 있는 서로 마찰을 일으키지 않는 거를 그게 마모가 됐대요. 신차인데? 그러면 그게 마모될 때마다 그런 말 탄 것처럼 일어나요? 그렇진 않대요. 교체 시기가 되면 교체해야 될, 그것도 아니래요. 그러니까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신차도 하물며 그런데 중고차는 어떻겠어요? 중고차도 문제가 있겠죠. 근데 저희가 이 아반떼 차량을 소개하고 컨디션을 소개하고 말씀드리는데 저희가 이거를 1년 주행해보고 10,000km, 2,000km 주행해보고 판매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엔진 미션 2개월에 4,000km까지 보증기간을 걸어두는 것도 그렇고 3일 안에 언제든지 반품 가능하다라는 것 또한 공약을 걸어두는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저희를 믿고 거래를 해주시면 그만한 부응을 해드린다. 저희가 그 실망 안 시켜드릴 자신이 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차량을 사서 나 미추홀하고 거래해서 이 차량 정말 잘 산 것 같아 라고 말을 들었을 때 저희는 완전히 텐션이 하이가 되죠. 저 또한 마찬가지고. 붙잡을 일은 없죠. 고객님이 제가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시겠죠, 고객님은. 그러면 좀 더 생각해 보시고 연락 주세요 라고 저희는 말씀드리고 연락을 기다릴 뿐이죠. 고객님의 선택에 기다릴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고객님은 별로신데 괜찮아요. 아니에요. 그건 오해세요. 그거 무시하셔도 돼요. 이렇게 판매를 안 한다라는 거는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말이 길었네요. 아반떼 차량. <laughs> 시운전까지 마무리하고요. 저희 미추홀모터스 꼭 기억해 주시고요. 더 뉴 아반떼 관심 있으셨던 분들, 제 영상이 좀 짧다라면 뭐 이쪽 부분 더 보고 싶습니다, 저쪽도 부분 더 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면 저희 대표님이 추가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드리니까요. 전화하기가 부담스럽다 그러면 아니면 문자 주셔도 되고요. 그럼 저희가 추가 영상 보내드리고 하니까요. 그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지금까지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